마스크 챙겨서 외출을 하려고요.
네.
승민아, 마스크 써.
왜?
아니면 밖에 못 나가.
커플 옷도 입고 싶고 커플 가방이랑 커플 바지랑 커플 신발. 네! 봐봐.
차에서는 벗어도 돼. 우리끼리 있는 거잖아. 답답하니까.
남의끼리 있는 게 아니라?
밖에 있을 때는 쓰고.
안에 있을 때만 어디?
이렇게 집에 있거나 차 안에 있을 때는 마스크 벗어도 돼.
아니면 카페에서는 카페.
카페에서도 먹을 거니까 벗어도 되고.
키즈 카페는?
키즈 카페 같은 데는 안 가는 게 좋지, 아무래도 지금. 완전 건기라 가지고 덥고 힘들다, 힘들어.
근데 모르는 사람이 그냥 키즈 카페 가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
키즈 카페는 나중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어지면 가는 게 좋지 않을까?
엄마 그러면 키즈 카페 안에 있으면?
그러니까 키즈 카페를 나중에 좀 가면 좋잖아.
그니까 엄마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어지면 키즈 카페 가서 마스크 벗어도 되냐고.
어? 벗어도 되지, 당연히.
왜?
그때는 바이러스가 없으니까. 근데 지금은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이 막 돌아다니고 있단 말이야. 근데 승민이 바이러스 걸리면 어떡할 거야?
몰라.
그럼 너 혼자 병원 가는 거야. 엄마 아빠는 집에 있을 건데. 잘 가.
엄마 왜 여기로 가?
여기에다가 주차해놓고 걸어서 가려고.
왜?
그럼 차는 어떡해? 오늘 아저씨가 없잖아. 차를 여기다 주차하고 걸어가서 먹자. 맛있는 케이크.
폴에 파울했잖아.
근데 케이크 한 사람당 한 개씩만 먹자.
폴.
아니 난 금.
아, 폴베이커리 좀 맛이 없어.
엄마 우리 금 컵케이크도 한 살까?
그러자.
폴.
폴베이커리 요새 좀 별로.
아무 노래 할 수 없다.
그리고 거기 거는 너무 심하게 달기만 하더라고.
아무 노래.
아빠는 커플 마스크 아니야. 아빠는 베트남 마스크. 위에 팔던데 그때 4층인가 5층 어딘가? 아니야, 그냥 좀 이따 어차피 차 가지러 올 때 사자.
얘 너도 예쁘지?
야, 백화점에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?
여기가 더 감기하고 있는 거야.
아, 대박. 일요일인데 정말 차도 없고 사람도 별로 없네요. 저희 가족은 마스크를 단단히 쓰고 케이크를 좀 사 먹으러 나왔어요. <laughs> 응.
어때, 예쁘지? 꽃 따왔어. 엄마 방금 봤어? 벌써 저기 집에서 들어갔어. 떨어졌는데 그냥? 아빠 뜨겁잖아. 뭐야 여기.
2층이다. 올라가자. 또 옛날 아파트 아니야? 카페 갈 거야. 케이크 먹으러 가자.
근데 왜 이렇게 냄새 오래된 냄새나?
오래된 건물이니까.
진짜?
응.
좀 무서워. 여긴 예쁘긴 하고.
응. Two latte 아인슈페너
엄마 여기 앉아. 여기 넓어서 좋아.
and one strawberry shortcake. Do you have the strawberry omelette? Yeah, 3 piece.
응. 엄마 여기 앉을까 아니면 근데 여기가 더 좋지 않아? 아무래도 거기 안 좋아하는
승민이 아빠랑 싸웠어?
아!
캐시.
3, 7. 여기가 더 좋지?
너무 예쁘다.
아빠 고른 데는?
<laughs> 별로.
왜?
그럼 우리 따로따로 앉아. 우리 둘이 예쁜데 하고 아빠는 별로 안 돼.
엄마, 내가 여기 어떻게 고른 줄 알아?
몰라?
응?
<laughs>
아빠한테 메롱, 메롱.
왜? 승민이는 빙수 먹어, 아빠랑.
엄마, 저기는 그 나무 있지? 근데 여기 꽃이 여기 핑크 있어.
너무 이쁘다. 오! 두 개?
왜?
어, 고마워. 아, 진짜 두 개, 두 개, 두 개나.
세 개 할래? 아니면 두 개 할래? 아, 옆에 갈래.
더운데 왜 이렇게 붙어? 더운데 왜 이렇게 붙는 거야?
엄마, 여기는 선풍기가 안 불어서 그냥 밑으로 오면 여기 밑으로 바닥으로 와.
그럼 우리는?
우리는 여기로 쑥 이렇게 오지.
저기 팬이, 실링팬이 있으니까, 맞지?
우리끼리 좋지.
응, 맞아. 아빠 거보다 우리 게 좋다.
벌써 내줄게요. 이거 딸기 케이크 엄청 맛있어요. 한국에 먹어본 적 있거든요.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한번 먹어야죠. 오? 떨어져 있었네요.
그래?
뭐야, 뭐야.
이거랑 딸기 빙수랑 또 아까 오믈렛 이거 시켰거든. 왜? <laughs> 너무 시지? 한국 딸기랑은 좀 원래 달라. 근데 얘 녹색까지 먹지 않았어?
꼭지까지 먹어.
역시 승민 대단하다.
응, 여기 딸기도 있다. 맛있네, 그래도. 오래된 애기여서 맛있게.
한국 게 맛있어, 여기 게 맛있어? 아, 진짜야?
엄마가 한번 먹어봐.
알았어.
다르게 맛있네. 엄마, 반밖에 없어?
오늘 또 빙수도 올 거야, 빙수. 걱정 말고 먹어.
이제 내가 봐야 돼.
그리고 모자라면 엄마한테 사줄 거야.
커피하고 케이크 먹으러 왔는데 사람이 시내에 아예 없어요.
응.
여기도 마찬가지고. 수미 너도 할 말 있어? 할 말 있어?
응. 안녕하세요.
입은 다물고 얘기해야 돼. 너무 더러우니까. 이렇게 다 묻히고.
안녕하세요. 저는 크림이에요. 전 크림이어서 크림만 묻혀요.
수민이가 나오는 것 같아?
쏘라. 나와 거짓말 아니었어. 아, 만들어서 준 건가 봐.
그러면
왜 이렇게 다 흘렸어?
구워서 먹을까? 찍어 먹을까?
이렇게 먹을 거야. 아니, 이렇게.
아니, 이거 좀 부서네. 너무 많은 건
이거 진짜 눈이야. 하얀 거 넣어봐. 응.
딸기는 시지 베트남 거라서.
야야야야야야.
이거.
엄마, 빨간색 뭐야? 엄마, 이건 뭐냐고.
아로마 골드 샴푸.
이건 뭐야?
엄마는
이건 뭐야?
샴푸 살 거야, 이거.
아, 근데 엄마, 이건 뭐냐고.
어? 그거는 봐보자. 이것도 샴푸야.
그러면 이거는, 이거 하얀색은?
그거는 body milk.
밀크?
어. <laughs> 승민아, 엄마 스테이크 어딨어? 왜 하나 여기 있구나. 오늘 저녁은 스테이크 먹자. Ribeye.
지금 주차장에서 주스 하나씩 먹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요. <laughs> 승민아, <laughs> 왜 그렇게 하는 거야?
싸서.
승민이, 우리 이제 집에 가서 이제 바로 씻어야 돼.
왜?
왜냐면 우리 손 같은 데 바이러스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아니, 세수나, 물로 씻으면 안 될까?
바이러스가 깨끗이 안 씻겨지면 어떡해.
아, 물로 빡빡 씻으라고. 그 다음에 아빠 말 거야. 자기.
알았어. 가자, 이제. 빨리 먹어.
안녕. 구독, 구독, 구독해야 돼요? 구독, 구독, 구독해야 돼요? 헤이도.